남자가 여자에게 귀싸대기를 날리는데 과연 이 사람들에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오늘도 평화로워야 할 회사, 하지만
장우 씨, 짐은 왜 싸요? 어디 가세요?
저 해고당했어요. 보안팀에서요.
누가요? 왜요?
그냥 이유 없이 나가라네요.
일단 자리에 계세요. 확인해 볼게요.
미선은 진실을 밝히기 위해 보안팀을 찾아가는데
누군데 함부로 들어와?
혹시 보안팀장 있나요?
내가 그 사람 마누라야. 어디서 굴러온 게 대표 행세야?
아, 그렇군요. 그럼 다시 찾아올게요.
근데 이게 무슨 냄새야? 사무실에서 왜 이상한 냄새가 나?
아, 방향제가 다 됐나 보네요. 금방 갖다 드릴게요.
나 과자 먹어서 목마르니까 물 좀 떠와. 말귀 못 알아들어. 빨리 갔다 와.
그렇게 미선은 물을 떠옵니다.
여기 물 가져왔습니다.
그렇게 쳐다보지 말고 바닥 더러우니까 좀 치워.
미선은 참을인을 마음에 새기며 청소까지 하는데
청소 다 했습니다.
너 손에 든 건 뭐야? 내놔봐. 나 좀 보게.
이건 중요한 문서예요.
아, 남편한테 보고하러 온 거구나. 내가 먼저 볼게. 뭐야 이게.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네. 충고 하나 할게. 사람은 말이야. 너무 고지식하면 안 돼. 위에 잘 보여야 살아남는다고?
그 보안 직원 혹시 보안팀장님 지시로 해고된 건가요?
맞아. 내가 멍청하다고 하니까 남편이 바로 자르더라.
그럼 남편분이 인사권도 좌지우지하시나 보네요? 혹시 저도 잘 보이면 도움받을 수 있을까요?
눈치는 있네? 우리 남편 말이면 이 회사 웬만한 건 다 돌아가.
그럼 작년 보너스 차이도 혹시?
당연하지. 누가 얼마 받는지도 우리 맘이야.
그런데 분명 전 직원 똑같이 지급한다고 들었는데요.
아유, 참 그러니까 순진하단 소리 듣지. 다 똑같이 받으면 우리 같은 사람은 뭐가 남냐고?
그럼 제가 챙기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?
내 말을 잘 들어야겠지? 요즘 눈에 들어온 가방이 하나 있는데 500만 원만 먼저 보내봐. 남편 시켜서 1000만 원으로 돌려줄게.
회사 돈을 빼돌린다는 말씀이신가요?
쉬, 그건 우리끼리 아는 복지 시스템이야.
그 순간 대표의 인내심이 바닥나버리는데
500만 원이면 되나요? 근데 당신 내가 누군진 아세요?
네가 누군데?
그 순간 보안팀장이 들어오는데
대표님, 여기 계셨군요.
여보, 대표라니? 누가 대표야?
말 조심해. 우리 회사 대표시니까.
대표님, 전 몰랐어요. 용서해 주세요.
당신이야 내가 컨트롤 못해도 당신 남편은 내 부하니까 책임은 져야겠죠? 권력으로 장난치는 사람 우리 회사에 필요 없으니 둘 다 짐 싸서 당장 나가요.
뭘 꾸물거려? 창피한 줄 알아?
여보.
불합리한 갑질에 단호히 맞선 대표님의 행동이 통쾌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